Yo, 나는 힙합 돌맨. Yo, man. 강한 남자, man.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뭐 손만 잡았어? 그러면 안 된다니까. 너. 어머, 어머, 얘 좀 봐봐. 어머, 너 코했지? 어머, 딱딱해졌어. 이 기집애 진짜 왜 미쳤나봐 얘가 말 안 하고. 어머, 어, 이뻐졌다 근데. 어, 이뻐지긴 이뻐.
매일 듣고 싶었던 말 정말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아, 이번에 강남이 노래도 냈어. 어, 잘했어 강남이. 진짜 열심히 하긴 했어 진짜. 노래 좋아, 괜찮잖아. 어? 자신감 갖고 파이팅! 노래가 뭐냐고요?
사랑했던 순간들이 너무 쉽게 사라져버려요.
아, 나도 젊었을 때가 있었지. 요즘 것들은 그냥 다 고쳐가지고 이쁘지. 나 봐봐, 어머, 어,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Listen at 엠넷 닷 컴.